일. 지상명령에 대한 치명적인 무지. 예수님은 지상명령을 통해 단지 전도가 아니라 능력전도를 명하셨습니다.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마가복음 십육 장에는 믿는 자에게 따르는 표적이 나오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성령의 권능이 언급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역시 능력전도에 대한 내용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팔 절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왜냐하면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라는 말로 이 명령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은 본인이 먼저 능력전도를 하셨고 십이 제자를 통해 능력전도를 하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성령님이 세운 최강의 전도팀 바울과 바나바도 능력전도팀이었습니다. 이는 바울의 고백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. 로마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. 그런데 복음서와 사도행전에서처럼 인도네시아 부흥 때 일어난 전도자들도 능력전도자들이었습니다. 그 증거로 쿠르트 코흐는 인도네시아 부흥 때 하나님이 일으킨 첫 전도단에 대해 성령께서 첫 번째 전도단에게 세 가지 특별한 은사를 주셨는데 그것은 복음을 전할 권능, 치유의 권능, 예언의 권능이었다 라고 썼습니다. 이때 일어난 많은 전도팀들은 모두 능력전도팀이었습니다. 도전이 되시라고 한 팀에 대한 간증을 소개합니다. 빌립이 설교하는 동안 시각장애인이 눈을 뜨고 지체장애인이 걷기 시작했습니다. 이 같은 기적은 빌립이 상상도 하지 못하던 것이었습니다. 그때 그의 마음에 주님이 빌립을 부르시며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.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성경이 말하는 진짜 복음 전도자의 특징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. 성경이 말하는 복음 전도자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하고 그보다 큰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전도자입니다. 그러므로 교회는 능력 전도팀을 일으키고 그들을 나라 전체로 그리고 열방으로 파송해야 합니다.